안녕하세요. 단타TV 이태건입니다. 11월 4일 10시 43분 지나고 있고요. 진바이오텍 오늘 한번 매매해볼까 싶어서 보고 있습니다. 7,400원 이하 매수 좋아 보입니다. 지금 7,400원이죠. 이 종목은 좀 급등락하기 때문에 7,400원 그리고 7,300원, 200원 이렇게 100원 단위로 한번 사볼까 싶네요. 급락 해줄지 급락 안 해줄지가 관건인데, 일단은 보수적으로 400원, 300원, 200원 이렇게 공략해본다 말씀을 드릴게요. 7,400원 이하에서 일단 반등 잘 나와주고 있고요. 강하게 올라간다면 8,000원까지도 보는데 강하게 갈지 지켜보죠. 자, 진바이오텍 말씀드린 가격 7,400원 이하에서 계속 반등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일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틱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틱에서 이평선 넣어 보겠습니다. 자, 틱에서 122평 한번 볼게요. 62평, 122평 볼게요. 자, 지금 여기 120틱의 60선을 지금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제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고, 거래가 증가하면서 돌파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과연 돌파할 수 있을지. 돌파한 이후에 눌림에 사는 게 좀 더 안정적입니다. 아직은 돌파를 못하고 있죠. 지켜보죠. 저는 7,400원이야. 여기서 담는 게 좋다 말씀을 좀 드렸고, 물론 여기는 지지 라인이 확인되진 않았습니다만, 그 직전 지지받았던 라인 있죠. 7,160원까지 지지를 받았는데 여기 라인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
네, 진바이오텍 7,200원까지 이렇게 좀 노려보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 현재 7,400원대인데 여기서 이제 이평을 넘어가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이 됩니다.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요런 흐름으로 넘어가서 지지받고 그 다음에 슈팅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진바이오텍 잘 봐야 됩니다. 넘어가기 전까지는 굳이 추가할 필요 없이 보면 되겠죠. 현재 시간은 11시 20분, 지금 10시 한 4, 50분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요. 7,400원 이하 계속 반등 나오려는 시도가 있기 때문에 아마 더 이상 안 밀리고 시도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VI 가격이 7,260원인데 VI 한번 가줄 줄 아는데 안 가주네요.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점심때 한번 가거나 오후장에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진바이오텍 여기 이제 넘어가면은 슈팅 한번 할 수 있습니다. 거래 터지면서 한번 확 넘어갔다가 눌림 주면은 거기가 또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지켜보시죠. 자, 일단 예상대로 여기 반등이 한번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7,400원 여기 지지를 받지 못하면은 오늘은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7,400원 정도의 지지는 나오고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반등이 안 나오면은 종가에 급락시 한번 사볼만 하고, 그냥 이렇게 마감하면은 추가 매수는 더 하면 안 되겠죠. 내일 보고 또 단타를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흐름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27분 지나고 있고 7,500원 돌파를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7,400원 이거 안 깨지죠. 안 깨지고 이렇게 계속 유지하다가 한번 위로 슈팅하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7,500원 돌파하면서 강한 양봉이 나온다면은 아마 돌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지켜보시죠. 현재 시간 12시 48분. 자, 이제 500원 위로 확실히 좀 올라왔죠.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400원 아래가 매수, 그리고 500원 위로 왔는데, 여기서 이제 끝나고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1, 2% 정도 수익권이긴 한데, 그래도 한 7,800원 정도는 와야 청산하지 않겠나 싶어서 좀 보고 있고요. 7,800원 정도에서 한 8,000원 요 사이에서 청산하면 되지 않겠나 봅니다.
추가적인 강한 슈팅이 나올지는 오늘 조금 애매하네요. 거래가 좀 많이 죽어가지고 거래가 계속 좀 증가했으면은 좋은 흐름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매수가 여유 있으니까 좀 지켜보죠. 지금 시간은 2시 다 돼가네요. 자, 여기서 이제 슈팅 할지 봐야 됩니다. 하루 종일 기다리죠. 지금 120선도 좀 돌파하는 모습인데 좀 없애보고, 잠시만 다시 한번 60선을 넣어보겠습니다. 종목 이렇게 하루 종일 기다릴 때도 있습니다. 가격이 안 나오기 때문에. 62평 넣어볼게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틱 차트에서 이제 62평을 돌파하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째 지금 돌파구의 지지를 지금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받고 있는데 7,550원 여기가 좀 저항이 강했는데 이제 600원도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제 제가 예상한 대로 오늘 단타 폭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보합 7,690원, 한 7,700원까지는 뭐 무난하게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켜보죠. 한 7,700원 위에서 800원까지는 충분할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네, 하루 종일 기다렸죠. 아침에 한 10시 반부터, 예, 한 10시? 예, 10시 반부터 그냥 하루 종일 기다려서 7,800원까지 보는데 너무 천천히 올라오긴 합니다. 이러면은 목표가에 좀 오는 힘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7,700원이 일단은 오늘 보합이고 저항이 될 것 같아서 여기 부근에서 한번 털어주고 다시 살지 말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바이오텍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오늘 어떻게 되는지 흐름 살펴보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